쌍끌이. 기관 매수 2등 LG엔솔 367억 쌍끌이. LG엔솔은 외국인들이 더 많이 매수했죠. 외국인들이 1041억 매수를 했습니다. 외국인들은 하이닉스도 1778억, 삼성전자도 1445억 매수를 했는데 기관들이 오늘 하이닉스를 1532억 매도, 삼성전자를 517억 매도를 했네요. 자, 기관 매수 3등 에코프로 222억 쌍끌이, 4등 삼성전자 우선주 177억, 5등 JYP 148억, 6등 LG전자 138억, 7등 LG화학 129억, 8등 하이닉스 122억, 9등 한전 110억 쌍끌이, 10등 코스모신소재 101억 쌍끌이. 코스모신소재는 외국인들이 많이 매수했죠. 743억. 포스코퓨처엠 95억 쌍끌이, 에코프로비엠 95억 쌍끌이, 펄러비스 67억 쌍끌이, 알테오젠 63억 쌍끌이, 와이젠터 62억, 엘엑스세미콘 57억, 디어유 54억. 디어유는 오늘 외국인들이 신나게 공매도를 때렸네요. 공매도 5만 5천 주, 외국인 매도 27만 주. 카카오뱅크 53억, WCP 53억 쌍끌이. 장대양봉이네요. WCP도 우리 잠정 동향에 잡혔었죠. 아침부터. SK아이테크 44억, SK텔레콤 43억, 대덕전자 39억 쌍끌이, 이오테크닉스 37억, 한진칼 36억. 한진칼은 어제부터 연기금하고 사모펀드가 집중적으로 매수를 했네요. 셀트리온헬스케어 36억, 심텍 31억, 제이오 31억 쌍끌이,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29억. 자, 오늘 상따를 만든 세력이 금융투자네요. 금융투자가 오늘 상따를 했어요. 27,473주, 투신이 706주 상따. 오늘 상따 했으면 내일 추가 상승 나오겠네요. 유한양행 28억, 만도 28억, 만도 28억, 대주전자 27억, 현대일렉트릭 27억, 기가비스 26억 쌍끌이, 엔캠 25억 쌍끌이, 넥슨게임 23억 쌍끌이, GS리테일 20억, 효성중공업 19억, 아비코전자 18억 쌍끌이, 메디톡스 18억, 카카오페이 17억 쌍끌이, 삼양라면 17억, 뉴프렉스 17억 쌍끌이, 현대로템 17억, 현대건설기계 17억, 농심 17억, SK바사 16억, LS일렉트릭 15억, 신한지주 15억, 현대모비스 14억, 제이시스메디칼 14억, TSE 13억, 코스맥스 13억, 현대오토에버 13억, 제일기획 12억, 천보 12억, 금호석유 12억, TLB 11억, ISC 11억, 아이패밀리 11억, 가스공사 11억, 인탑스 11억, SNS텍 11억, 한올바이오 11억, 삼아알미늄 10억, 명신산업 10억, 효성첨단 10억, BNT 9억, 동원산업 9억, 코리아써키트 9억, 쌍끌이, 마음AI 9억, 넥스트칩 8억, SKC 8억, 퓨런티어 8억, 한국전자금융 8억, TCK 8억, 넥스틴 8억, 보로노이 8억, 제우스 7억, 롯데머티 7억, KH바텍 7억, 파크시스템 7억, 제주항공 7억, 골드NS 7억.